자, 제가 낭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눈 감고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욕망에 의해 바른 길을 놓치고 애욕에 의해 안락을 잃으며 성냄에 의해 공덕이 무너지고 아만에 의해 지혜를 잃는다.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 온갖 번뇌를 일으키고 무한한 괴로움을 만들어가네. 명예와 이익은 구하면 구할수록 점점 수렁에 빠지고 헤어날 길 잃어버리네. 어이할 거나 번뇌에 집착이 많을수록 즐거움은 조금씩 사라지고 근심 걱정은 늘어만 가는 것을, 설사 해가 차가워지고 달이 뜨거워질지언정 인과법에는 조금도 어긋남이 없네. 지혜 있는 자 이것을 보고 눈앞에 경계에 미혹하지 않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삼재, 날삼재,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언제부터 들어오냐면 동지달부터 들어오는 거예요. 이리 이야기하니까 선임요, 정월달, 2024년 내년 정월달부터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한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덕입니다. 여러분, 한 주의 시작이 언제입니까? 월요일이 아니고 일요일입니다. 한 주의 시작. 자, 한 주의 시작. 일요일이 첫 번째지요? 한 주의 시작. 일요일이 첫 번째 아닙니까? 월요일이 아니고 한 주의 시작은 일요일이에요. 그리고 12월 22일 날이 동지인데, 즉 동지달부터 삼재가 원숭이띠, 쥐띠, 용띠, 날삼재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동짓날에는 뭐를 묶습니까? 팥죽을 묶지요. 그래서 동지를 작은 설날이라고 달력을 정월달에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 바로 동짓날에 내년 새해 달력을 나눠주면서 내년 설계를 하고 내년 계획을 세우고, 아, 올해는 정말 힘들고 괴로운 일이 많았는데 내년부터는 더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법담스님 말씀대로 삼재가 삼복이 되게끔 해야지 하면서 내년 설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의 설계는 일요일 하듯이 한 해의 설계는 바로 동지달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지달부터 원숭이띠, 쥐띠, 용띠, 날삼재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삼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삼재라는 것은 세 가지 재앙이었는데 이 세 가지 재앙은 물로 인한 재앙, 불로 인한 재앙, 바람으로 인한 재앙, 이것을 제가 선정합니다. 자연삼재, 물로 인한 또 불로 인한 바람, 태풍으로 인한 이 삼재를 자연삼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홍수로 엄청난 규모의 재앙으로 세상을 휩쓸고, 올해 서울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홍수가 넘쳐서 일가족이 이렇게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한 그런 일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로 인한 재앙, 불로 인한 재앙, 바람으로 인한 재앙을 자연삼재라 한다. 자, 그러면 물에 관해서 설명했고, 불은 화재 시 발생하는 인적, 물적 피해를 말하는 거예요. 언젠가 미국에서 산불이 났는데 석 달을 그 미국의 산을 태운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미국같이 경제가 발전하고 모든 문화가 발전한 나라에서도 산불 진압을 쉽게 못하는 거예요. 불이 한번 나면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이 불의 재앙이 엄청난 규모로 크게 일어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정말 불이 나가지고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집안의 전재산을 홀라당 다 태운 것을 여러분들 주위에 뉴스를 통한다든가 또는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접한 적이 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유튜브로도 많이 보는데 유튜브 법담스님 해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하면 스님이 힘이 많이 납니다. 모르는 분들은 또 구독 누르니까 구독 누르면 또 신문 구독하듯이 돈 내는 거 아닙니까? 구독이 공짜다 1번, 돈 낸다 2번, 몇 번? 1번. 공짜입니까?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로 인한 재앙, 불로 인한 재앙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스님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자, 바람으로 인한 재앙은 바로 태풍을 말하는데 여름에 큰 강풍이 몰아칠 때라든가 또는 미국의 토네이도 태풍, 이거는 모든 것을 다 파괴합니다. 미국의 토네이도나 허리케인은 그냥 집을 날릴 정도로 강력한 바람이 일어난 거예요.
미국의 토네이도가 한번 몰아치면 버스 있죠, 버스. 버스를 슉 해가지고 쫙 올라가지고 토네이도 바람이 끝나니까 버스가 어찌 됩니까? 떨어져가지고 많은 인적 물적 피해를 주는 걸 받고, 자, 그러면 자연삼재, 물, 불, 바람으로 인한 삼재, 이것을 자연삼재라 하고, 그리고 사람삼재 중요합니다. 사람삼재, 이 사람으로 인한 삼재가 있어요. 이게 뭐냐? 첫째, 도병급을 말해요. 도병급. 도병급이라는 것은 바로 전쟁이 일어난 것을 말합니다. 전쟁은 누가 일으킵니까? 사람이 일으키잖아요. 사람과 사람끼리 전쟁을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 어떤 재앙보다도 무서워요. 불로 인한 재앙, 바람으로 인한 재앙, 물로 인한 재앙보다 더 무서워요. 왜? 요즘은 핵폭탄. 그냥 버튼 하나 눌리면 그냥 지구가 멸망하는 거예요, 그냥. 서로 핵무기를 개발하고 핵무기를 보유하려고, 그래야 함부로 못 건드리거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 어떤 자연재앙보다도 사람의 목숨을 상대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재앙으로 여겨졌어요. 자, 도병급이 방금 뭐라 했죠? 전쟁, 옳지. 예. 자, 두 번째 재앙은 바로 질병급인데, 질병급. 옛날에는 유행병이 한번 휩쓸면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이 그냥 다 죽어버렸어요. 과거 수십 년 전에는, 한 70년 전, 80년 전에는 장티푸스라는 병이 전 세계에 괄괄했을 때 그냥 전 세계 수십만 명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약과 주사가 개발되고 해가지고 요즘은 장티푸스는 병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의료의 기술이, 과학의 기술이 병을 앞지르는데 병도 또 의료의 기술, 과학의 기술을 앞지른 거예요. 얼마 전까지도 코로나로 전 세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지금 코로나를 완전히 이제 잡아내죠? 그러면 또 세월이 흐르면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병이 또 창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재앙은 질병급인데, 이 질병급도 이 병에 걸리면 사람이 살아가지 못합니다. 세 번째 재앙은 기근급, 굶어 죽는 거. 1960년대, 1970년대 해도 보릿고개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배부르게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잖아요. 그래서 1960년대, 1970년대에는 추석이나 설날 때 되면 떡방앗간이 3일 밤낮으로 돌아갑니다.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피자, 햄버거 먹을 게 수만 가지가 되다 보니까 추석 설날 때 사람들이 떡을 학수고대 기다리고 하는 게 없어졌잖아요. 갈수록 추석 설날 때 떡방앗간 돌아가는 기계 엔진 소리가 빨리 멈춥니다. 그래서 기근급, 굶어 죽는 거. 요즘은 물질이 너무 풍부해가지고 1980년도 때만 해도 뷔페를 하면, 뷔페 음식점에 가면 뷔페 사장님이 마이너스였어요. 떼거리 굶고 가가지고 막 12접시, 막 20접시씩 먹어 제끼니까 그냥 본전을 뽑아버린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래 합니까? 안 합니까? 사람들이 배에 기름이 차가지고 뷔페 가더라도 막 한 접시, 두 접시 별로 많이 안 먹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흉년이 들면 사람들이 다 굶어 죽기 때문에 사람 삼재, 즉 인삼재에 해당이 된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삼재를 도병급, 질병급, 기근급, 즉 사람 삼재와 물, 불, 바람에 의한 자연 삼재가 있는데 동짓달을 기점으로 눌삼재는 소멸되고 날삼재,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동짓달을 기점으로 날삼재가 시작된다. 삼재가 나갈 때는 치고 나간다. 그래서 대한민국 어느 절이고 이제 삼재 풀이를 하고 삼재 소멸 불공을 하고 또 때로는 삼재 예방 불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연 삼재든 물불바람으로 인한 자연 삼재든 또는 사람에게 국한된 인삼재든 도병급, 질병급, 기근급 이 삼재가 나타난 결과만을 가지고 온전하게 삼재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삼재를 소멸하는 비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면 삼재가 든 사람이라 할지라도 원숭이띠, 쥐띠, 용띠, 날삼재, 삼재가 든 사람이라 할지라도 삼재 소멸 불공을 절에 올리고 1년간 조심하고 1년간 기도 열심히 하면 삼재가 삼복이 되고 삼복이 든 사람이라 할지라도 경거망동하고 경솔하면 삼재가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